하나님 아빠 아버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절대 주권자이시고 지극히 거룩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지극히 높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여러분이 자녀라면 자신을 사랑하는 아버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이 아버지라면 자녀에 대한 자기의 사랑과 마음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 즉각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을 듬뿍 받는 자녀처럼 아빠 혹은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께 달려나갈 수 있습니다. 일. 하나님은 진짜 우리 아버지다. 일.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모든 피조물의 아버지다. 이. 하나님은 특별히 모든 인간의 아버지다. 삼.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믿는 사람들의 아버지다. 주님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입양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지옥불의 형벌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상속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성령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영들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 즉 복음으로 우리를 낳으셨는데 복음은 자신이 죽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하나뿐인 아들의 잔인한 죽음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큰 고통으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그런데 원수를 위해 하나뿐인 아들을 제물로 내어주신 하나님의 지극히 큰 사랑에 우리는 너무나 감사하지만 아들이신 예수님께는 너무 잔인하고 가혹하지 않나 라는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인간의 경우에는 그러하겠지만 하나님은 삼위일체이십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완전히 하나이기 때문에 아들의 희생이 아버지의 희생이고 아들의 고통이 아버지의 고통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진짜 우리 아버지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육신의 아버지보다 더 우리 아버지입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끔찍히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우리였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하나님은 친구가 아니라 원수를 위해, 그것도 단지 자기 목숨이 아니라 사랑하시는 외아들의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가장 크고 놀라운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큰 사랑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도 식지도 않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아야 하나님을 진짜 믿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에 빠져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알면 주저하지 않고 즉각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우리를 회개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넘어져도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언제든지 새롭게 출발할 수 있습니다. 삼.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에게 아낌없이 주고 싶어 하신다. 아버지들은 자녀에게 필요한 것 그리고 좋은 것이라면 무엇이든 주고 싶어 합니다. 주고 또 주는 것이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그 어떤 아버지보다 더 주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케네스 헤긴 목사님을 방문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자녀들이 내게 구하고 믿기만 한다면 내가 얼마나 그들을 위해 해주고 싶어 하는지 너는 모를 것이다. 그들은 많이 간구하고 부르짖지만 믿지 않고 그렇게 하고 있다. 내가 믿음 없이 하는 기도에 응답할 수는 없다. 나는 내 말을 어길 수 없기 때문이다. 그들이 내 말에 굳게 서서 내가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전적으로 내게 맡기고 신뢰하기를 내가 얼마나 간절히 원하고 있는지 너희는 모를 것이다. 하나님은 자녀에게 한없이 주고 싶어하는 아버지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믿음으로 드리는 모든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사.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자녀는 아버지를 사랑한다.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사랑을 일깨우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사랑만이 사랑을 낳습니다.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려면 노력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확신하고 누리십시오. 그럴 때 비로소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하나님이 진짜 우리 아버지시고 하나님은 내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자녀에게 주고 싶어 하는 것 이상으로 내게 주고 싶어 하시는 아버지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회개도 중요하고 기도도 중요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결단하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정하심이 우리를 회개로 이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확신해야 회개할 수 있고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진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엘 토마스 목사님에게 성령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나의 자녀로 삼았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기 위해 내 말을 연구하여라. 나는 매일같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너를 생각하고 있단다. 네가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어떤 일이 생기든지 간에 너는 항상 내가 너를 미치도록 사랑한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될 것이다. 네 자녀들을 위한 나의 간절한 소원은 네 자녀들이 내가 그들을 향해 품고 있는 열정적인 사랑의 계시를 붙잡을 수 있는 곳까지 나아가는 것이다. 나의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긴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죄인이고 원수인 우리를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사랑하십니다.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계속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한다고 하나님의 사랑이 멈추거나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깨닫고 꼭 붙드십시오. 또한 여러분의 주위에 변화되길 간절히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이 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그 사람을 계속 사랑하십시오. 왜냐하면 사랑만이 사랑을 낳고 그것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최고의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오. 자녀가 아버지를 닮듯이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야 한다. 우리는 거룩에 있어서 하나님을 닮아가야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또 거기서 멈추지 말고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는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를 하나님처럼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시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완전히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완전해진 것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궁극적인 목적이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 일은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이루어집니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참 제자이고 예수님 안에 머무르는 사람이고 심판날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할 뿐 아니라 이웃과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곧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는 말씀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다른 사람을 위해 이렇게 기도합니다. 보는 눈과 들을 귀와 깨닫는 마음을 주십시오. 왜냐하면 이것이 없으면 그 누구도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회개와 믿음으로 팔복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성령 충만하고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함으로 완전에 도달하게 해주십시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완전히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통해 보여주신 온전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기도하셔서 하나님 아버지를 쏙 빼닮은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일. 하나님이 진짜 우리 아버지라는 것을 깨달으십시오. 이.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하듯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삼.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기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이 세 가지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확신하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형제와 이웃과 원수까지 사랑하여 사랑이신 하나님을 철저히 닮아가십시오. 그렇게 하면 궁극적인 구원을 받게 될 것이고 더없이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이고 천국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평생 목표로 삼고 매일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날마다 실제로 이렇게 살아갑시다.